저기도 한번 보여주시죠. 집들. 야야. 네, 여기도 한번 비춰주시고요. 저희가 곧 탈 거.
은희야, 난, 나 할래.
어?
나 보조 배터리 손 안 챙겨.
아? 하다. 대만식 잡채 따봉이 되어 있습니다. 맛있다길래 시켜봤고요. 오이냉채도 느끼함을 잡아줄 필수 코스라고 해서 시켜봤습니다. 샤오롱바오, 그리고 우육면. 고기랑 힘줄 반반이 있길래 힘줄이 궁금해서 한번 반반을 시켜봤고요. 연어가 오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반. 음, 새우랑 먹어도 맛있는데 잡채를 올려 먹으면 더 맛있다. 이런 것도 찍어줘야 제맛이지요. 여기 있다. 단수이 레인.
띠 라인, 띠 라인 아니야, 시민?
예? 오, 대만 분위기가 낙낙하군요. 스크린 도어도 있고요.
나도 사련져서 광기를 먹으면
미쳐버리거든요. 이걸 타고 저희가 이제 타이베이에서 쭝산 갔다가 딘타이펑 갔다가 지금 단수이로 왔습니다. 제가 이제 길 찾는 담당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 오, 아니요?
나는 대충 이렇게. 아니, 배경 쓰고 있었어.
뜨거움을 찍고 있었어요. 불타오르네. 파이어. 와. 오, 많다. 금방 갔다 올게. 어머머머. 어머머머. 내 얼굴이 점점.
Can we use this cup?
아, 우와.
청설모, 나 청설모 엄청 많이 보긴 했지만 그래도 귀엽네.
헐, 이렇게 크다고? 나 가까이서 처음 봐.
응, 이따만.
이래서 다람쥐가 작다는 거구나. 겁나 크다.
씩씩하게 올라가 보겠다. 똑같이 생겼는데.
녹고 있어요.
세 박스 살까? 삼만 얼마 하네. 나, 내가 지금 얼마 남았지?
너 돈 많다니까? 오, 기차까지 나왔어. 오, 미쳤다, 연우야. 겁나 예쁜데? 너 진짜 나한테 절할 듯.
난 이 정도 남았어.
부자인데? 충분하겠는데?
내일, 내일.
근데 빨리 건너야 되는 거 알지? 여기 십팔 층밖에 안 돼. 오. 오, 설마 저 간판이요? 저 동그라미 저거요?
네.
오.
케이에이알아이라는 게 있어.
어, 드디어 봤어. 오케이. 연우 할 수 있잖아.
내 새우가 뭐야?
보여줘. 어, 我们想两个 하면 되지 않을까?
어,
우리는 두 개. 아, 给我.
아, 양가.
타다 문을 뭐 열어라?
약간 여기가 까, 약간 좀 그러니까?
구해서 어, 찍을 때는 열고 찍고요. 너, 너 이거 말하는 대로 하세요. 어, 이쁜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근데 무슨 맛일까 이거? 이 도넛 가루 맛이 궁금해. 난 경험해보지 못한 맛이야.
응, 응, 약간 분유, 분유가루 맛 나요.
설탕은 아니고. 야, 분유, 분유를, 분유 맛을 내가 몰라가지고.
분유 맛이 안 나는 분유가루 맛. 그러니까 이, 이런 느낌.
음. 약간 피디, 피디 느낌 나?
아니, 피디 느낌까지 아니야. 피디 거기 안경까지
안경, 뭐예요, 안경.
내려와.
음, 음, 음. 완전 삐까번쩍해. 오.
와우, 눈, 음, 장난이 아닌가?
오.
아, 왜냐면 나 두리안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우와, 두리안도 있어. 구아바. 나도 한 번 먹어본 것 같아. 지금 살짝 새킨, 스, 아, 지금 난 냄새 있지? 두리안 냄새.
아, 진짜 나 순두부 냄새가 슬슬 시작되는 거.
우와, 대박. 이야, 사람 많네.
야, 약간 그,
내 앞에서 끊겼지롱. 오. 这是香菜吗？不是。啊，不是。 메뉴를 하나씩 보시겠어요? 아니면 다 먹어보겠어요? 하나씩, 한 번씩.
음,
어, 너 이거 먹어봤어, 망고?
음, 망고 이제 꽂은 거야.
먹어봐. 그니까 어떻게 우리 먼저 먹고 갈걸.
음,
어때요? 스무디 맛 나시나요?
망고 스무디 맛 약간 공차 망고 요구르트 맛 나는데?
음, 음, 음.
음,
스펀이어서, 스펀에서 팔십이었잖아. 아, 그거는 레알 망고만 갈아서 그런가? 여기는 육십이잖아.
음, 그러네.
근데 여기가 더 정제된 맛이야. 뭐 씹히는 게 없어.
어, 맞아. 아, 거기 약간,
응, 응. 음.
음, 아니, 안 괜찮은 건 아닌데, 애매하게 내 옆에 나온, <laughs> 유튜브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어머, 어머, 어머. 그니까. 짠. 어때? 맛있지?
응.
다행이다.
길에서 다니다 보면 향신료 냄새 나잖아. 그 맛 나는데?
뭔 냄새?
여기서 제일 많이 맡아본 향신료 냄새.
응, 진짜? 고수 안 넣었대. 내가 형, 내가 물어봤거든. 저거 샹차이만이야.
이거 뭐지?
응. 응, 맞아. 갑자기 연우가 유튜버 놀이 하라고 주워준. 음! 어, 대박. 닭고기인가요?
그런 거 같아요.
짱 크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음! 와사비.
응?
우마이.
좀 크겠다.
이.
음, 아, 가만히 있을게.
너무 뜨거워.
아, 너무 뜨거워? 시켜, 시켜.
너무 커, 너무 커.
<gasps> 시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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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
너무
아, 너무 커. 맛있다. 뜨거워? 커?
어, 맛있다.
맛있다.
응.
추천.
응.
음, 음, 와사비 대박. 음.
응. 내가 개인적으로 일 등인 것 같아.
오호.
배불러.
Yes. 지금 생각보다 배불러서
니 배, 배 가리고 다녀야 돼.
별로 먹을 생각 없었는데 너무 잘 즐겨버렸고요.
맞아.
음식을 제가 몇 가지 먹었죠?
우리가 일단은 너가 산 거 먹고요.
음흠, 음흠.
케이크 우리 먹고. 또 뭐 먹었지?
너가 산 것도 먹고,
어, 이거? 망고랑 수박.
수박. 다섯 개? 아, 그래, 감초.
아, 구아바.
아, 감초, 그, 구아바.
다섯 개 먹었어.
무려 여섯 개. 맞죠?
네.
이야, 배가 완전 부릅니다.
네.
그래서 가는 길에 이따, 아, 전에 보고 왔을 때 있던 마사지 샵이 열어 있다면 마사지를 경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어, 근데 맞아. 내가 본 거. 가볼까봐.
풋 숄더 백. 풋, 어, 풋 마사지도 삼백에서 사백에서 이십 분 걸린대.
음.
아, 저기 오라고 손짓하시다.
알차게 쓰 빨리. 호호호호호.
자고 일어나서.
특이한 경험. 발 겁나 부었네. 살이 떠서나?
哎，那边便地便宜呀。
어. 기다리면 되지. 아, 이제 너도 곧 하겠다. 어, 근데 너무 느낌이 좋은걸요? 네. 헌하오.
嗯，对吧？嗯，对呀对呀。
그렇다니까? 처음에 진짜 나 기절할 뻔했어.
我要该呢，我给那个你你你你也得你有个都有讲，那些都讲 买那还能没喏，我没找的。
그치? 약간 전이 아닐까? 신경의 전이. 숙소로 간다 하는 표시.
대만 발마사지 후기는 발걸음이 가벼워졌다. 매우 대만 느낌.
투입해 주세요.
오 분밖에 안 남았어.
오,
투입 완료 후 다음을 터치해 주세요.
너 백 넣을까?
그래?
어차피 나 내일 한 번 더 와야 되니까.
으흠.
어, 될 것 같아. 나 화장실을 좀 가야겠어.
어, 그래, 그래. 끝까지 잘 밀어 넣으세요.
나 백 넣은 거 맞지?
어. 다음.
구매 충전 주, 충전 완료. 교통카드를 회수해 가세요.
元素方程式好评热映中。
M 兔美度超能胶原艳亮饮，睡醒就变美，康是美。
와우. 대박.
不可能的任务致命清算，戏院热映中。一辈子对很多人来说是甜蜜的 单位，但对身心。
엘리멘탈 광고 보고 싶은데 지나가 버렸다. 이렇게 딱 해서 뺨. 열 시 사십육 분 도착.
근데
치안 매우 안전. 어.
봐봐, 열 시.
헐, 근데 이거 좀 맛있어 보여. 한국에서 파는 거랑 다를 게 없지 않냐? 자색 고구마칩.
약간 이마트 이십사 이런 데서 팔 것 같아.
어. 미쳤는데? 엄청 신기한데? 안에 조개 있는 것도 처음 먹어봐가지고.
아, 근데 괜찮겠지, 저게?
겁나 신기해. 근데 맛있어. 조개도 먹어봤어. 이야, 세상 좋아요. 이게 될지 모르겠지만. 맥주 안 마셨는데 왜 벌써부터 어지럽지?
성분이네.
응, 익은 것 같아.
약간 느낌이 되게 부드러워.
야식 진짜 지렸다. eleven and eleven. 어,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어, 우와, 이거 뭐야?
여기다 보면 이제 얘는
두 개야?
응?
두 개야? 야야야야, 대고해. 어.
응.
오, 몰랐잖아, 너.
응, 몰랐어.
<laughs> 근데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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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그냥 있구나 한 거야. 근데 막 여기 설명서에 막 다른 그릇에다 뭘 하고 하라 그랬어.
응?
그게 이 말인가?
아무튼. 아, 여기다가. 우와. 신기하네요. 우와, 비주얼이. 오.
근데 얘네 둘이 섞으려고. 아닌 것 같아. 얘를 마지막에 뿌리는 것 같아.
응.
그냥 뭐 하란 대로 함. 굳이 두 개를 쓸 필요는 없는 것 같긴 한데 이거를 왜 준지 모르겠는데.
그냥 앞접시 준 것 같은데? 거즘 이거는 먹방을 넘어선 푸파야, 푸파. 장난 아님.
근데 개인적으로 위에 마지막에 뿌린 거 있잖아. 자,
아, 건져. 더러.
이미 녹아버렸는데?
아, 그래, 오케이.
그냥 섞어버릴까?
응.
짠 것보다 섞어서 그냥 일정 부분만.
맥주가 상당히 살짝 뭔가 맛이 있는데?
그치? 약간 근데 얘는 생맥주 느낌이 안 난다. 어, 뒤에 조그마한 캔 있거든. 근데 그게 맛있었어.
뭔가 끝에 화한, 화한 맛이 있는데? 뭐지?
진짜?
아, 지금 고수라이팅 당한 건가? 뭐만 하면 다 화하대. 어후. 안 화해?
응.
오후. 그래, 그럴 수 있지. 이타다키마스.
응.
어머?
응, 저 여기 있어요.
죄송해요. 다 먹은 줄 알고.
아니, 괜찮아요.
너무 짜. 햇반 있었으면 좋겠어. 햇반에 비벼 먹고 싶다. 근데 이거 맛있는데?
응.
한국 거 같아, 그냥.
음, 약간
추천? 이게 빨강색이 있고 주황색이 있었는데 뭔가 빨강색이 더 매워 보이고 얘가 덜 매워 보여서 이걸 해봤어요. 추천?
개인적으로 일본에서 파는 라면 있잖아요, 편의점.
응. 응.
이거 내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개인적으로 다 맛없었어. 두, 두 개밖에 안 먹긴 했는데
음, 음. 음, 음.
세 개 먹었다.
음, 많이 먹었네. 아니, 근데 대만이 음식이 맛있대.
음, 이것도 맛있는 거.
아니, 그래가지고 안 그래도 친척 언니가 대만 음식이 맛있어서 큰엄마가 오고 싶어 했다고 그랬어.
응.
이렇게 약간 옹졸하게 있을 줄이야? <laughs>
대만에서 일본 푸딩 리뷰? 겁나 웃기다. 유리시서 드세요.
좋아요. 저거 한 입만 먹어볼래요.
그래요.
제가 푸딩을 별로. 와우. 얘랑 똑같은 식감일 것 같아. 어때?
응, 뭔가 더 부드러워.
진짜 어때?
괜찮아, 맛있어.
그래? 무슨 맛인데?
바닐라 맛. 바닐라 아이스크림 녹여서 푸딩 맛, 푸딩으로 만든 맛.
아, 오호.
응.
기대.
뒤를 파봐야겠다.
우와.
밑에 이렇게 돼 있다.
빠밤빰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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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언니 맛있지? 더 먹어.
그냥 아이스크림 먹는 것 같은데?
그치?
밑에는 무슨 맛인데요? 커피예요?
응. 그,
커피예요?
아니요?
똑같아요, 그냥? 색깔만 다른 거예요?
이거 그냥 그 흑당 설탕 있죠? 녹여가지고 만든 시럽이에요.
음,
설탕 시럽.
음, 푸딩 나쁘지 않다.
그치? 맛있지?
겁나 살찌는 맛.
응.
음, 아, 미쳤다. 채 겨우 내렸는데 또 체할 것 같아, 배불러서.
어. 응. 그럼 일단 눕지 말아봐. 단짠, 단짠.
완전 완벽하다. 술술 들어가겠는데? 술까지 들어가네. <laughs> 미쳤네요.